Our records 되겠습니다. 우리의 기록은요, 보여주고 있습니다. 접속사 that이죠. You have not complied with, comply with라는 게 있습니다. comply with라는 것은 뭐뭇을 따르다 이런 뜻입니다. 따르다, 뭐뭇에 순응하다는 얘기죠. Legal, 법적인 obligation, 의무를 따르고 있지 않아요. To file, 제출하는 겁니다. 제출하는 의무, 이렇게 당신의 보고서를, 그죠? For the survey 되겠습니다. 어떤 보고서냐면 Survey of Specialized Agriculture 되겠습니다. 뭐라고 조사, 그죠? Specialized, 특성화된 농업에 대한, 그죠? 음, 그래서 I must remind you that 되겠습니다. Remind 나와 있어요. Remind. Remind A that은요, 뜻이 뭐냐면 A에게 that 이하라는 것을 상기시키다 또는 생각나게 하다 이런 얘기죠. 나는 당신에게 상기시켜야만 합니다. 뭐를? This report, 이 보고서가 be required, 요구가 되는구나. 의하여, 법에 의해서 요구된다는 걸 상기시키고 싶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Title thirteen United States Code, code는 법전입니다. 그럼 어제 미국 법전인데 뭐 타이틀 십삼에 있는 법, 거기에 의해서 이거 보고서 반드시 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mailed you, 어, 메일 보냈어요. 당신에게. 우리의 첫 번째 요청, 요구를 보냈습니다. For cooperation, 뭐에 대한 요청이냐면 cooperation, 협조 요청을 되겠습니다. 자, with form enclosed 되겠습니다. 여기 양식이죠. 양식이 뭐죠? enclosed, 동봉되었어요. 양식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협조 요청서를 메일로 보냈습니다. 초에, 일월 초에 보냈습니다. The second copy of the form, 두 번째 카피, 어, 폼 카피는요, was sent, 보내졌습니다.
어, to에게, 당신에게 with my letter, 뭐뭐와 함께 보내줬냐면 내 편지와 함께 보내줬습니다. 삼월 달에. 자, 일월 달에 한번 보냈고 삼월 달에 한번 보냈어요. 자, please complete one of these forms 되겠습니다. 이게 뭐 완성, 작성하는 거죠. 작성하십시오. 이 양식들 중에서 하나를 작성하시고 나서 작성하시고 메일을 보내주세요. 그죠? 그것을 우리에게 right away, 즉시 이런 얘기죠. 요게 이제 이 사람의 그 쓴 글 목적 여기 나와 있죠. 빨리 양식 작성해서 보내달라 얘기죠. Fail to do so, fail to 뭐뭐 하지 못하다. 그렇게 만약에 당신이 하지 못하면 we will not be able to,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죠? can의 뜻이군요. 할 수 없어요. Complete the survey 되겠습니다. 완료하는 거죠. 설문조사를. 그죠? 설문조사의 그 이거 표를 on schedule, 예정대로 일정대로 완료할 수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당신의 협조에 감사드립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은 육 번이죠. 음, 그거 빨리 양식 작성해서 지금 보내라. 요게 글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